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 말씀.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아멘. 걱정거리가 없는 사람이 있을까요? 아무 염려 없이 사는 사람이 있을까요? 우리는 누구나 저마다의 걱정과 염려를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걱정한다고 염려한다고 달라지는 것은 없습니다. 우리가 내일 일을 염려한다 하지만 그 어떤 누구도 내일에 대하여 자신 있게 장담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산상설교로 알려진 마태복음 육 장에서는 특별히 염려하지 말라고 우리에게 거듭 강조하고 있습니다. 염려라는 것은 원어적 의미로 분열되는 것, 찢어지는 것을 뜻합니다. 온전해야 할 것이 분열되고 찢어지는 것, 그것이 염려입니다. 즉 염려란 하나님께 집중하고 고정되어야 할 우리의 생각과 마음이 물질의 문제나 삶의 현실적인 문제들로 인해 갈라지고 찢어진 것입니다. 나는 오늘 무엇을 염려하고 있습니까? 나의 삶 속에서 갈라지고 찢어진 것은 없습니까? 염려하다가 하나님과 멀어진 것은 없습니까? 하나님 나라의 기쁨을 잃어버리지는 않았습니까? 베드로전서는 우리에게 전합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아멘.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새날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아침 눈을 떠 하루를 시작할 때에 걱정과 염려 속에 마음 찢겨 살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온전하심 같이 온전케 되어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늘을 바라보고 주님의 인자하심을 찬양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저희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